네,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학개 우리 두 번째로 2장 우리 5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았습니다. 우리 어제에 이어서 우리 학개의 말씀 계속해서 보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제 멈춰졌던 성전 재건의 일들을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그 백성들에게 하는 이야기를 함께 듣고 있습니다. 그때 어제도 참 중요한 본문이었는데요. 오늘 다시 한번 읽으면서 2장 5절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백성들 가운데 은혜를 주고 계신지 아주 구체적으로 하시는 한 말씀입니다. 2장 5절, 요 한 절만 깊이 읽고 묵상해봐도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얼마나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치는지를 느낄 수 있는 그 대목입니다. 2장 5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해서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너희 생각해봐라 주께서 말씀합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애굽에서 나오는 것이 뭐지요? 종살이 하다가 하나님께서 이제 자유인으로서 출애굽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시는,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 교리적으로나 또 신학적으로는 하나님의 구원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출애굽의 마지막 장면은 어떤 장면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요. 좌우 문설 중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라. 여러분, 그런 거로 오늘 우리가 적용의 관점에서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이 말은 뭐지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의 능력을 믿었을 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나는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또 어떤 분들이 그것이 세례식일 수 있고요, 어떤 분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그 순간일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 나도 이제 하나님을 따라가겠습니다. 나를 사랑하사 이 땅 가운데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따라가겠습니다. 여러분, 그 순간이 바로 애굽에서 나올 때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그 다음에 뭐가 써있죠? 나의 영이 계속해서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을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나의 구원자로 영접하는 그 순간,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아, 마음속에 딱 나오는데, 예, 맞습니다. 마음속에. 물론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으로서 아니 계신 곳이 없으신 하나님이시지만, 영적으로 내가 예수 안에 거한다, 예수를 믿는 그 순간부터 내 안에 누가 계신다고? <laughs> 제가 아이들한테 내 안에 주님이 계십니다. 내 안에 주님이 계십니다. 놀라지도 않으시네요. <laughs> 여러분, 이 일이 얼마나 엄청난 일입니까? 여러분, 주님이 내 안에 계셔서, 근데 어떤 분들도 그럴 수 있어요. 아유, 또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니까 이게 또 신경 쓰여가지고 <laughs> 이게 또 이게 너무나 신앙생활이 힘들어요. 그럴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본문 가운데 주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나의 영이 계속해서 너희 가운데 머무는데, 여러분, 그 앞선 문구가 더 중요합니다. 뭐라고 나와 있죠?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 즉 말씀과 하나님의 영이 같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속에서 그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느 때는 너무 기쁘고, 응? 내 마음가운데 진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게 맞다 맞다 막 즐거움이 넘치고, 막 정말 영적인 즐거움 속에 살아갑니다. 근데 어느 날 순간에 여러분, 다윗의 고백, 시편, 그의 탄식이 기억나십니까? 마치 하나님의 영이 내게 떠나간 것처럼 나를 버리지 말라고 기도하고 있던 그 다윗의 고백이 여러분 생각나십니까? 근데 여러분, 그 시편 52편의 그 다윗의 고백은요, 주의 영이 나를 떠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잘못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떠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윗과 한 그 약속을 하나님 변함없이 지켜가십니다. 여러분, 언제도 하나님의 영이 다윗과 함께 하셨지요? 충직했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동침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다윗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떠난 것처럼 느껴지는 그 순간 다윗이 했던 것은 무엇이요? 주 앞에 죄를 뒤집어 쓰고 통곡하고 주님 앞에 울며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때 다윗이 깨달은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의 충만함을 그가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분은 떠났다가 다시 들어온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여전히 변함없이 나와 함께 하셨지만 마치 없는 것처럼 느껴졌던 내 심적인 상태이지요. 왜냐하면 여러분, 로마서 8장의 말씀에 의하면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성령님은 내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함으로 나를 위해 기도해 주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탄식하시니 내 마음이 기쁘겠습니까? 여러분, 그러고로 마치 하나님이 떠난 것처럼 느껴질 뿐이지 그 영은 나와 영원토록 함께하고 계신다는 이 믿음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늘 조속지변으로 변하지 하나님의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하는 그 순간 하나님은요, 나와 함께한 그 약속을요 변개치 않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마음 가운데 내가 떠났지만 아, 하나님도 떠난 것 아니야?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오늘 본문의 그 자리가 그 자리거든요. 본토로 돌아오긴 돌아왔어요. 돌아온 것도 참 신기한데 또 주변 나라 사람들과 여러 가지 방해들이 있으니까 이게 멈춰지는 것 속에서 이게 아닌가 봐요, 뭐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아닌가? 오긴 왔는데 하나님이 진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게 맞아? 그냥 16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이게 지금 멈춰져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 16년 동안 가뭄의 시기를 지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주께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19절에 보게 되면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래서 나름 지금 집도 좀 짓고 새로 이주해 와서 새 나라와 민족과 또 하나님의 성전도 짓고자 원하지만 이 모든 것을 속에서 왠지 안 풀리고 안 되고, 이건 말하자면 그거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지금 대한민국을 땅을 떠나서 지금 캐나다 밴쿠버에 온 겁니다. 분명 응답받고 왔어요. 그래서 와서 처음에는 막 잘 풀리네요. 하나님 은혜예요. 하나님 감사해요. 근데 갑자기 하나님 왜 이렇게 좀 막혀 있어요? 내가 너무 답답해요. 이거 맞아요? 나 그냥 한국으로 돌아갈래요. 혹시 그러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우리 교우 가운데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목사님, 저는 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는 이 밴쿠버 땅을 밟을 때 너무 두려워서 40일 작정 기도를 두 번이나 하고 왔어요, 목사님. 그런 가족도 있습니다. 여러분, 40일 작정 기도 두 번 하고 오셨는데 하나님이 여러분 이 땅을 밟았을 때 그냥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여러분, 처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학개서는 참 중요한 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학개는요, 그 어떤 다른 성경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되 날과 정확한 날짜까지 기록해 놓습니다. 여러분, 학개를 읽으면서 여러분 쭉쭉쭉 따라가다 보면 1장 1절에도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곧 그 달 초 하루에, 달만 기록한 게 아니라 아, 내가 이민 이게 뭐 2000년도에 왔어, 이 정도가 아니에요. 하나님 그때 응답하셔서 2005년 9월 16일 제가 이 땅을 밟았습니다. 제가 그날 왔거든요.
<laughs> 날짜까지 적어놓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때. 그럼 거기로 멈추지 않지요. 2장 1절에도 일곱째 달 고 그달 21일에, 일곱째 달이 됐어요. 시간이 흘러갑니다. 10절이에요. 2장 10절. 다리오 왕 제2년에 아홉째 달 24일에, 달이 변하면서 날까지 변합니다. 여러분, 학개는 하나님을 쫓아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하나님이 내 인생을 어떻게 인도하고 계시나, 영적 일기를 쓰면서 그 일들이 지나갔을 때 여러분, 그것이 바로 성경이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많은 일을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정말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 말씀을 제가 누누이 늘 강조하자면 기록해 놓으셔야 됩니다. 내 인생의 사명 파일, 내 인생의 영적 일기를 쓰며 몇 날 며칠 하나님 내게 이 일들을 응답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처럼 영적인 혼란이 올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다시금 처음 주님 그 말씀으로 돌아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안 된다고 다른 거 하면 여기서 또 잘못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은요, 하라고 하시는 그 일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면 좀 불경스러울지 모르지만 하나님은요, 진짜 고집쟁이십니다. <laughs> 그 고집을 누구도 못 꺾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그 일을 너한테 맡겼어 하면요, 하여튼 해야 돼요. <laughs> 안 하면요, 하나님이 그냥 두실 것 같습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안 좋은 협박이 아니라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하고 여러분 다른 딜이 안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하셔야 돼요. 근데 참 놀라운 것은 여러분, 오늘 이 2장에 보게 되면 반복되는 문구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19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까 너 열매 맺지 못하였느니라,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여러분, 이것이 한 줄로 끝나지 않고요. 이 오늘부터라는 이 단어가 15절에도 보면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19절에도 오늘부터 반복되죠, 여러분. 그리고 18절에 주께서 말씀합니다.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여러분, 오늘 이전과 오늘 이후가 바뀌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아까 말했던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내주하시는 그 오늘이 아니고요. 이미 그리스도는 이전에 다 영접하셨잖아요. 근데 오늘 이전과 지금 오늘 이후의 그 중심 뭡니까? 순종 이전과 순종 이후의 삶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이 민족 가운데 제일 먼저 너희들 그래, 하나님이 지금 집 짓는 건 뭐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너 먼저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라 라고 하는 과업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일이 멈춰져 있는 거예요. 근데 멈춰져 있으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근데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할 것들에 관심을 갖고, 하나님 나 이거 왜 안 주세요? 나는 왜 이래요? 이게 막혔어요. 이게 문제예요. 아니라는 거지요. 너 먼저 할 것이 있어. 너 이거 하면 너의 삶 가운데 먹고 사는 문제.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하나님의 백성인데 주님이 나의 먹고 사는 걸 책임지지 않으시겠습니까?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이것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주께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건 던져놓으면 됩니다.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교협 일을 하면서 한 다른 교회 권사님이 교회 협의회 일을 참 열심히 해주는 남자 권사님이 있어요. 그분이 비즈니스를 하셔요. 근데 비즈니스 카톡에 여기 대문에 문구가 써 있어요. 그분이 나는 하나님 일하고 하나님은 내 일 해주시고 <laughs> 하나님은 내 일 해주시고 나는 하나님 일하고. 저는요 너무너무 참 그분 비즈니스 하는데 정말 바쁘거든요. 근데 싱글벙글 싱글벙글 <laughs> 주님의 일하면 다 제껴놓고 주님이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근데 주님 일 하니까 하나님이 내 일 해주신다. 그 고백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학개에서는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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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이나 반복되면서 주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실 때 마지막 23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여기에서 또 날이 등장합니다. 그 날에. 이런 마지막 하나님의 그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때는요, 내가 오늘 어떻게 순종하느냐에 따라서 마지막 주님의 약속이 성취된다는 말씀의 약속이 여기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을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여러분 인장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왕의 인장 반지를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내 종 스룹바벨이라고 등장하고 있는데 21절에 보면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그럼 여러분 우린 지금 학개와 스룹바벨의 관계를 생각해 보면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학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스룹바벨은 여러분 자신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학개가 날짜를 기록하면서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말씀이 지금 모든 백성에게 증거돼요. 근데 여러분 누군가에게는 그것이 바로 오늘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똑같은 말씀을 듣고 있지만 내 인생의 삶 가운데 오늘이라고 하는 내 삶의 변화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의 전체의 말씀 가운데 가장 놀라운 구원의 말씀은 세 개의 십자가의 장면입니다. 예수님과 똑같이 십자가를 지고 있는 좌우의 범죄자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러분, 한편 강도라고 소위 우리가 속칭하지 않습니까? 그가 예수님과 대화를 나눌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갈 때 나를 좀 기억해 주옵소서. 여러분, 이 한마디에 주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형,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형, 예수님은요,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실 때 이 오늘이라는 은혜를 주십니다. 형, 뒤로 미뤄놨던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것이 내 마음에 들지 않을지라도 죄송합니다. 우리가 무슨 일하면 간본다 그러지 않습니까? 할까 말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간보지 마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까? 그냥 가시면 됩니다. 지금은 쓸지라도 마지막은 분명히 달 것입니다. 그것이 양약이 될 것이고 나를 살리는 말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가운데 그래서 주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스룹바벨아, 오늘 본문 가운데 얘기하지요. 내가 너를 태우고 너를 인장반지로 삼으실 거다. 여러분, 사실은 이 스룹바벨이 총독으로 세워졌지만 왕은 아니지만 사실 다윗의 후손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포로돼서 오는 가운데 이스라엘의 왕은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약속은 스룹바벨을 통해서 다윗과 했던 그 언약이 성취되는 순간입니다. 스룹바벨, 내가 너를 통해서 내가 이 민족과 이룬 그 약속을 성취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일들이 스룹바벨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가 얼마 전 봤던 우리 에스라서와 더불어서 스가랴 말씀 기억나시죠? 스가랴 4장 기억나십니까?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그 다음 뭐죠? 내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여러분, 어떻게 큰 산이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돼버립니까? 그 말은 뭐지요? 스룹바벨이 순종할 때 못 갈 것 같고 안 될 것 같고 안 무너질 것 같던 이 큰 산이 싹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평지가 되리라 그 앞전에 뭐라고 써있지요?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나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 신으로 되느니라 주께서 말씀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두 가지가 연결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봤던 이 학개서의 말씀에도 2장 5절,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그럼 스룹바벨도 똑같죠, 여러분. 아까 스가랴의 말씀처럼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 안 되나 나의 영으로 된다는 그 말씀과 큰 산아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럼 요 말이 어떻게 연결됩니까? 하나님의 영이 어떻게 역사하지요?
말씀에 순종할 때 역사되는 겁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런 말을 제가 좀 이게 강하게 얘기하면 여러분 1000일을 작정해도 안 됩니다. 작정기도 100일을 여러분 10번 해도 안 돼요. 그 기도가 내 욕망을 이루게 하나님 들어주세요. 하나님 들어. 여러분 100번, 1000번, 10,000번 해보십시오. 순종하지 않으면 역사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기도는 내 욕망과 내 소원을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를 기억나시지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할 때 아버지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이것이 기도의 마지막입니다. 물론 그 십자가에서 그 마지막 하나님께서 그 마지막 잔을 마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명의 잔이 너무나 무거워서 참 쉽지 않았지만 주님이 마침내 그 순종의 자리로 나아갈 때 온 민족과 열방과 온 인류와 온 우주적인 구원을 이루지 않았습니까? 거기서 예수님이 이 사나 죽느냐 내 목숨 하나에 연연했다면 온 인류의 구원의 문제가 해결됐겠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도 하나님 언제 하나님의 영이 역사합니까? 여러분 다들 성령 충만 받고 싶어 하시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기도도 막 하고 막 철야기도 하고 금식기도 하잖아요. 철야기도 금식기도가 나쁜 건 아닙니다. 근데 철야기도 금식기도보다 더 중요한 건 한 번의 순종입니다. 여러분 순종할 때 내 안에 기쁨이 물밀듯이 밀려옵니다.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그 충만한 은혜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를 악물고 순종 한번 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혹시 여러분 그것이 깨어진 관계일 수 있습니다. 미워하는 마음을 내 안에 응어리지고 풀지 않은 마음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 내가 정말 싫은데 예수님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미뤄놨던 내 인생의 순종들, 그럼 주님께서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순종할 때 오늘 2장 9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여러분 순종하는 자의 삶 가운데 큰 영광의 약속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성전은 스룹바벨 성전으로 끝나지 않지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건물이 아닙니다. 다 무너지는 헤롯 성전 다 무너지잖아요. 근데 여러분 마지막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장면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신부가 단장한 것처럼 하늘에서 예루살렘 성전이 이 땅 가운데 내려오게 됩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주어질 때 그 예루살렘 성전에 입성하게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광이 거기에 쓰여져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인생도 나의 삶도 그런 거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읽어 나아가며 어떻게 우리의 삶을 영광스럽게 준비할 수 있을까? 다른 것이 아니라 오늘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영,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하고 영광스럽게 우리의 삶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이 약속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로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들 다시 한번 겸손히 주의 말씀을 들으며 내가 어떻게 그 말씀을 순종하며 주님께 나아가겠습니까? 주여 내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번 기도할까요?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주께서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 순종이 미뤄졌던 것들, 참 고집스럽게 내 생각 내 뜻대로 살았던 우리의 인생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그 말씀의 순종의 자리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순종을 뒤로 미루고 할까 말까 간을 보며 마치 내게 유익이 될까 안 될까 인간적인 생각에 빠져 있는 우리 인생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걸음을 걸어갈 때 즐겁고 기쁘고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한 은혜, 아버지 거기에 머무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여러분 하나님의 전신갑주 암송하는 것, 우리 숭실교회 성도들 순종 한번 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콩나물 시루에 물을 주고 쭉 봐줘도 성장이 있습니다. 나 못 외워가 아니라 외우려고 노력만 하셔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오늘 저녁 9시에도 우리 금양로 기도를 함께 할 때 하나님 온 교회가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 한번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